안녕하세요. 남은작명 철원입니다. 자, 2020년 2월 2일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입니다. 2020년 2월 2일에는 동쪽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면 운이 좋아지고요. 또 서쪽 방향으로 여행을 서쪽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면 운이 좋아지고, 서북쪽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면 이제 운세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동쪽 방향으로 여행을 떠나면은 운이 좋아지는 분들과 여행지, 그다음에 여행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현재 거주하고 있는 이제 집을 기준으로요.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집을 기준으로 최소 40km 정도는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가시는 게 좋겠고요. 여행지 근처에서 최소 한 1박 2일 정도는 머무르시는 거 좋겠고, 최대 9일간 여행지에서 머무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여행을 가기 전에 페트병을 좀 몇 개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페트병을 뭐 검은 비닐로, 이렇게 검은 비닐로 몇 겹으로 좀 싸세요. 검은 비닐로 싸는 이유는 물을 뜰 때 햇빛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검은 비닐로 포장한 페트병 한 두세 개 정도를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자, 2020년 2월 2일 운세를 좋게 하는 여행 방향입니다. 오후 9시 30분에서 오후 11시 30분 사이 이렇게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이제 통상적으로 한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여행지 도착을 하시면 좀 되겠죠. 그래서 동쪽 방향으로 여행을 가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동쪽 방향이라고 하는 것은 예를 들어서 뭐 서울 이제 사시는 분들은 뭐 강원도 쪽이 이제 보통 동쪽이 일단 되겠죠. 그리고 뭐 광주에 이렇게 뭐 전주 이렇게 사시는 분들 뭐 이렇게 동쪽으로 이렇게 뭐 경상도 지역이 이제 동쪽이 되겠고, 하여튼 어쨌든 현재 이렇게 계시는 집을 기준으로 최소 한 40km 정도 이렇게 떨어진 지역으로 여행을 좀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행지 도착 시간은 오후 9시 30분에서 오후 11시 30분 사이에 도착하시면 되겠고요. 여행지는 이제 파도 소리 들는 해변 섬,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섬이라든지 바닷가 이런 쪽으로 여행을 가시면 되겠고, 두 번째 유흥시설이 많이 모여 있는, 이게 좀 시끌벅적한 그런 지역으로 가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해변이나 섬으로 갔는데 너무 한적한 것보다는 좀 유흥시설이 많이 모여 있어서 시끌벅적한 그런 이런 지역으로 이렇게 가시면 좀 되겠습니다.
자, 여행을 떠나면 운세가 좋아지는 분들입니다. 50년생, 59년, 68년, 77년, 86년, 95년생이고요. 58년생, 67년생, 76년생, 85년생, 94년생, 2003년생, 그 다음에 56년, 65년, 74년, 83년, 2002년, 2001년생이 여행을 갔다 오면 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행 효과는 이제 도산 방지, 자금 회전을 원활하게 하는 방이라 거기서 투자를 이제 받으려 그러는데 지금 자금 흐름에 좀 문제가 생겨서 대출을 받거나 자금 흐름에 이제 문제가 생겨서 투자를 받으려고 할 때, 아니면 현재 금전적으로 뭐 약간 회전에 좀 문제가 있는 분들도 한번 여행을 갔다 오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이제 연애 결혼입니다. 연애 결혼. 그래서 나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중매가 아니고 소개팅이 아니고 연애를 통해서 결혼하겠다든지, 아니면 지금 연애 결혼을 통해서 만나고 계신 분들이 결혼까지 이렇게 골인하시는 하고자 하는 분들도 이쪽 방향 여행을 한번 다녀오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금융, 유흥업, 음식업, 예를 들어서 뭐 증권, 보험, 은행 쪽에 근무하시는 분들, 유흥업에 근무하시는 분들, 음식점, 우리가 식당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유흥이라고 하는 것은 노래방 뭐 이런 다 해당이 되겠죠. 유흥점, 단란주점, 음식업, 식당 하시는 분들도 금전적인 손님을 좀 갔다 오시면 손님이 늘어난다든지 영업이익이 증가한다든지 이런 게 좋은 일이 많이 발생하니까 이런 쪽으로 한번 여행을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폐나 대장 치료 효과가 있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뭐 폐나 대장에 좀 이상이 있다든지 이런 분들도 한번 여행을 다녀오시게 되면은 운이 좋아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천제 사항은요. 9시 30분에서 11시 30분 사이 도착해서 계곡물을 이렇게 먹으셔야 되는데 너무 늦게 도착하기 때문에 계곡물 드시기는 어렵고, 뭐 혹시 온천으로 가시거나 예를 들어서 그럼 온천물을 떠오시면 되겠고, 뭐 펜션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 뭐 아니면 이제 모텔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그 장소에서 그냥 정수기 물이라도 받아 오셔가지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검은 비늘의 사이즈는 페트병 2개 정도를 미리 준비한 다음에 물을 담으시고, 뭐 근처에 이제 하루 정도 이렇게 지난 다음에 근처에 종교시설을 찾아보세요. 그래서 종교시설이 있는 경우는 소원청기도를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 떠온 물을 집에 도착해서 본인이 영업장소나 집이 서북방에 조금 뿌리시고, 그 다음에 9일 동안에 걸쳐 가지고 하루에 한 컵 정도 이렇게 드시면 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서쪽 방향과 서북쪽 방향 여행을 떠나면은 운이 좋아지는 분들에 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하고 있는 이름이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 네이버나 다음 카페 게시판에 질문하시면 되겠고요. 신생아 작명 개명, 사주궁합, 결혼이사 개업대기는 홈페이지 게시판에서 신청하시면 좀 되겠습니다. 주소가 좋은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 상호작명, 전화번호 작명, 수맥초본 백수정각 궁금하신 분들은 가람이름의 작명철학관 원장님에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